자, 가라사대 줄넘기 해보겠습니다. 가라사대 게임에 줄넘기를 그냥 합쳤다고 보면 돼요. 자, 앞으로 넘기, 뒤로 넘기, 뭐 외- 외발로 넘기. 좀 잘하는 친구들은 X자, 그 다음에 이 단 뛰기 이런 것도 넣어도 되겠죠? 줄에 걸리거나 가라사대가 말이 들어가지 않는데 줄을 뭐 넘거나 이러면 그 친구는 스쿼트 이 회 하는 걸로 신체활동 과제를 주겠습니다. 자, 해보겠습니다. 자, 앞으로 삼 회 시작! 예, 이러면 <laughs> 애들이 요걸 때문에 이제 재밌어서 더 집중하게 된다는 거죠.
어, 스쿼트 두 번.
자, 가라사대 앞으로 두 번 시작! 줄에 걸려도, 예, 다시 넘어오는 것까지 하셔도 돼요. 줄 넘으시고, 그래야 준비가 되니까. 넘으세요. 자, 가라사대 왼발로 세 번 시작! 오케이. 자, 자, 이번에는 오른발로 두 번 시작! 자, 지금 한 사람은 빨리 스쿼트 하시고.
아, 아, 아무 생각 없이 했다.
네. 자, 함정이라는 거 기억하세요, 함정.
아, 아무 생각 없이 했다.
자, 이번에는 줄 이렇게 앞, 이렇게 뒤로 넘어가세요.
아.
어우, 아, 어우, 안 통네요. 야, 또 왔어요. 좋은 사람 빨리 하세요. 네. 가라사대 줄 뒤로 넘어가세요. 자, 이번에는 뒤로, 뒤로 뛰는 걸 해보겠습니다. 뒤로. 자, 뒤로 안 걸리게. 자, 안 걸리면서 가라사대 세 번 시작.
어, 뒤로 넘기 없다 그랬
자, 너, 걸린 사람은 또 이 회. 자, 네, 걸리면 이 회.
어, 걸리면, 아, 걸려, 걸리면 안 되는구나. 어.
자, 마지막. 자, 이번에는, 자, 오른발로, 아까 오른발 안 했으니까, 오른, 오른발로 사 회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사 회. 자, 어렵습니다. 준비. 자, 시작. 네, 줄이, 줄이 올라온 사람은 이렇게 하시고요. <laughs> 자, 가라사대 오른발로 두 번 시작. 하나, 둘, 오케이. 자, 이런 방법으로 선생님들이 여러 스텝 가르쳐 준 다음에 가라사대 게임을 넣어서 줄넘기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